고급 명왕갑. 명왕갑 기본적으로 하나 들어가고, 현무의 석상 하나, 부서진 산호궁 100개, 악몽의 결정체 수 100개, 혼결 100개. 와, 겁나 많이 들어가. 봉도 5개, 봉서 5개, 지전 5장. 오, 석상 2개 들어가네? 그러면 38억이랑 38억이랑 합쳐가지고 거의 80억이네? 80억보다 조금 안 나오겠네. 고급 명왕갑이. 자, 제작하겠습니다. 고급 명왕갑 약 80억. 자, 고급 명왕갑 스탯을 보겠습니다. 전투력 250, 250, 생명력 100, 지력 450, 물 속성값 10 증가. 고급 명왕갑은 속성값이 10으로 증가되며 이전 대상이 수속성일 경우 10이 증가됩니다. 속성값 5가 늘어나는 게 맞네. 다음 속성이 5가 올라가는 게 맞는데, R 13,000, 15만 4천. 그리고 쿨타임이 돌아서, 자, 이쪽에 보시면은 쿨타임이 돌고 있죠, 지금. 쿨타임이 돌고 있어서 지금 이게 다 끝나면 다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도발이, 자, 일단 여기서 여기 끝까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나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R. 아, 일단 맵 전체, 일단 범위는 맵 전체가 많은 것 같은데, 좁은 맵은 두 부대 도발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딱 쓰면, 그러니까 시야가 동시에 이런 식으로 도발을 쓸 수가 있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맵 중앙에다가 딱 쓰고 그 다음에 D를 딱 누르면 이렇게 점프하고 바로 도발이 딱 된다. 개약해. <laughs> 저항 이게 풀저항 기준으로 때리니까 딜 하나도 안 들어가네. <laughs> 노브를 한번 때려볼까? 노브가 뭐 한 4,000 들어가고 이렇게 약해. 근데 27,000 한 번, 27,000 한 번 들어가거든? 근데 노브 크리티컬이 14,000씩 세 번 들어가니까 노브 크리티컬보다 약하네. 노브 크리티컬이 지금 14,000씩 세 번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4만이고, 아, 변신하니까 또 변신 저거 때문에 좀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나 보다. 변신하니까 좀 더 세졌죠, 지금? 명계 가오. 이거 보호막 키니까. 27,000, 27,000 들어간 거야, 27,000. 만은 그냥 틱 데미지고. 틱딜이 훨씬 센데? 점프딜은 별로 안 센 걸로 할게요. 별로 안 센 것 같은데요? 근데 점프를 해서 공중몹도 얼릴 수가 있을까? 한번 해볼게요.
지상만 어는구나. 공중은 안 언다. 지금 점프를 하니까 보시면은 지금 청제대 금강은 점프와 동시에 얼었거든요. 근데 보스몹이랑 공중몬스터인 군기는 얼지가 않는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 잘 보세요. R로 넘어가면 아, 죽었네. 아, 지금 얘는 얼었죠? 위에 있는 청제대 금강은 9등급 몬스터라 2초 동안, 근데 2초도 아닌 것 같은데? 얼었고, 공중몬스터인 냉혹한 군기, 그 다음에 다문천왕은 얼지 않는 모습이다. 이런 식으로 안 얼죠? 도발은 바로 걸리고. 뛰어가는 거랑 별 차이 없는데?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죠. 예. 날아가는 게 훨씬 더 빠르긴 하지. 히어로 랜딩이 더 빠르긴 하지. 그러니까 RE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다. 그러니까 스킬 단축키에다가 여기다가 도발을 등록을 하는 거지. 도발을 1호 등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스킬 단축키를 R로 하는 거예요. R로 해놓으면 RE 따닥 누르면 이게 도착과 동시에 도발을 같이 해준다 이거지. 자, RE 이렇게 누르면 시작과 동시에 점프를 바로 해서 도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즉시 이거 도발 이어지는 것까지 같이 해준다 이거지. 근데 증장천왕 입장에서 너무 화가 나겠다. 얘를 써야 될 거 아니야. 이 돈 주고 항삼세는 그냥 뽑으면 바로 들고 있는 기능인데 증장 유저분들은 이 편의성을 위해서 얘를 그냥 80억 주고 이걸 뽑아야겠네. 속성과 아무런 의미도 없는데. 고급 명왕갑을 착용 후 명계의 보호막을 발동하게 되면 금강야차 명왕의 마법력이 100% 회복된과 동시에 자신에게 걸려있던 디버프를 해제 후 10초간 면역 상태가 됩니다. 자, 일부러 스킬을 써서 mana 좀 뺄게요. 이거 F로 가호로 스킬 mana 차는 거 보여드리니까. 자, 이렇게 해서 mana를 빼고. 자, 지금 온갖 디버프가 다 걸려있는데 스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주박, 허영, 그 다음에 이거 죽음의 증표까지 걸려있는데 이거는 아마 안 풀릴걸? F 한번 써볼게요. F 써볼게. F. 아, 보시면은 주박과 허영이 풀렸죠. 본인 이거 틱 데미지가 강해지면서 뭐 이건 효과는 기존에 있던 효과니까 이거와 동시에 주박, 허영, 마나번 같은 스킬들이 다 풀린다는 거. 스킬을 사용을 해주면. 근데 이 죽음의 증표 같은 경우는 이게 디버프긴 디버프인데 주박이랑 허영 계열이랑 다르게 취급을 하는 건지 안 풀림. 이건 원래 미실로도 안 풀려요.
창을 찌르는 순간엔 망설임이 없어야 하지.
와우, 야, 이렇게 보니까 엄청 엄청 멀긴 하네.
오, 그 다음에 지금 마나번 걸려서 머리 위에 마나번 면역이 걸렸고요. 보시면 마나번 면역이 걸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룡한테는 마나번이 걸리네요. 그러니까 머리 위에 천사 날개가 뜨거든. 방금 보셨나요? 머리 위에 천사 날개가 뜨면서 면역 상태다라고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죽음의 증표, 스킬 이름이 죽음의 증표일 거야 아마. 이거는 면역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동룡이 사용하는 마나번은 또 마나번이라서 그냥 맞고 터지는 모습. 명왕월. 자, 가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탯 다시 한번 볼게요. 스탯 한 번 더 읽게. 전투력 250에서 250, 힘 200, 생 150, 지력 50. 총 스탯 400이고 끼면 속성값 3 증가하고요. 아이라타 상하 하나. 악몽의 정수 50개. 오, 개많이 들어가. 악몽의 인장 75개. 악령의 파편 75개. 악령의 심장 75개. 혼결 75개. 봉서 5, 각성석 3, 1억 지전 10장. 와, 근데 너무 비싼데? 이거 얼마야? 대략 주작 서버 기준으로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70억 정도 하네요. 이거 명왕월 70억. 일단 만들겠습니다. 명왕월 제작을 했고요.
되는군.
자, 이렇게 끼면 무기 색깔이 바뀐다. 원래는 무기가 색깔이 안 그렇죠? 원래는 그냥 검은 색깔인데 약간 시뻘겋게 바뀌네요. 좀. 자, 요런데 번뇌 마법을 쓰면 저항이 20 깎이던 게 25가 깎인다. 오, 저게 이 이펙트구나. 아, 그러니까 시작과 동시에 부동명의 스탯을 이전을 해준 거죠. 부동명이. 자, 부동명 스킬이 시뻘겋게 바뀌었네. 파동진 강. 모든 적군의 저항력을 감소시킨다. 25.
사라지지 않는다.
아, 이거죠. 예. 이거 시뻘건 거 이거.
사라지지 않는다.
원래는 그냥 회색에 가까웠는데 이게 시뻘겋게 바뀌었네. 이렇게.
다음 전투가 기대되는군.
이걸로 바뀌었고, 별로 했는 뭐 이렇게 볼 건 없긴 하다. 그냥 적혀져 있는 게 전부네. <laughs> 적혀져 있는 게 전부다. 자, 파동진이 파동진 강으로 바뀌는데 파동진 강을 쓰면 저항을 25를 감소시키고요. 번뇌 패시브는 부동명의 전투 전총 스탯 10%를 전투 전총 스탯 10%. 그럼 얼마야? 자, 보시면 부동명 스탯 창을 눌러보시면 흰민생지가 적혀져 있죠. 지금 제 부동 같은 경우는 스펙을 보겠습니다. 250레벨 부동이고요.
풀 주작, 주작 반쌍 6세트 효과에다가 전용 무기, 그 다음에 반고, 지령, 설녀 기운, 그리고 별자리 100세트 이렇게 끼고 있고요. 스탯 합이 이렇게 끼면 어떻게 되느냐 해서 총 스탯 합이 무려 약 9,000 정도 되고, 여기서 10% 나누기 10을 하면 891만큼 모든 아군들에게, 모든 아군은 아니고 본캐, 사천왕, 전설장수, 전투에 진입한 모든 주인공, 사천왕, 전설장수, 주stat에 이전합니다. 주stat이란 것은 가장 높은 스탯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증장천왕을 쓴다. 증장천왕의 주stat은 당연히 민첩일 거고, 지육천왕이면 힘이고, 명왕이 명왕한테 이전하는 건 좀 이상하기 때문에 명왕한테는 이전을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아니 900이면 개 큰데? 그러면 이제 스탯이 높은 아마 철라셋을 끼겠네요. 부동명왕이 이 스탯뻥을 해줘야 되니까 철라셋 아니면은 바투셋을 낄 확률이 높겠네요. 이게 허벤 기준으로 저항 옥각지, 거기다가 힘맨, 그러니까 부동을 딜러로 쓰는데 무기를 끼니까 부동 자체의 능력치도 올라가고, 그 능력치 올라간 걸 또 선순환을 하는 거 아니야. 애들한테 또 이전을 또 해주니까 그게 또 좋고, 그 다음에 땅 속성, 그 속성가 올라가니까 또 본인 딜도 늘어나고, 무기 끼니까 무기 딜 올라가고 하니까 이게 딱 허벤져스한테 딱 그냥 너무 찰떡궁합이네 이게. 속성값 증가, 딜 증가 이런 것 때문에. 일단 명왕월 이렇게 살펴봤는데 70억의 가치를 이거는 하는 것 같다. 확실히 명왕월도 잘 나왔고, 그 다음에 부동명왕, 명왕갑도 잘 나오긴 잘 나왔는데 성능만 봤을 때는 돈값 하는 그 정도는 되는 것 같다. 근데 비싸다. 그걸 감안하더라도 정말 비싸네요. 명왕.